이 집도 내 집이야. 내 사랑.
정말. 난 항상 이렇게 아름다운 집에서 살고 싶었어. 고마워, 내 사랑. 저게 뭐지? 무슨 일이 있는지 보러 가야겠어? 나와, 날 놀라게 하지 마.
죽을 준비해라. 내 아이를 좀 더 조심했어야지.
왜 그랬어, 내 딸아.
정말 재미있어.
무슨 말이야? 이게 내 피가 아니야?
그냥 페인트가 묻은 가짜 칼일 뿐이야. 위험이 느껴져.
이제 큰일 났군. 소녀가 칼을 들고 있는 걸 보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.
괜찮아, 내 사랑. 우리 그냥 장난치고 있어. 우리 딸은 작은 코미디언이야. 그녀에게 화내지 마.
내가 너무 버릇없게 키우고 있어. 가서 저녁 준비해.
지금 바로 요리하러 갈게. 우리가 여기로 이사 오길 잘한 걸까?
이 재료도 넣어줄래?
물론 맛있을 거야.
이것들도 추가할 수 있어.
이런 게 정말 필요한 걸까?
특별한 날을 위해 남겨뒀어.
그만해.
뭐 하는 거야?
이건 요리에 꼭 필요하지 않아.
하지만 해보고 싶단 말이야.
아, 그래 좋아. 같이 해보자. 너 다치게 하지 않을 거야?
고마워, 맘.
이건 정말 역겨워 보이는군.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네. 너희가 이걸 재미있다고 생각하니? 거실을 빨리 청소해.
여기로 이사 온 게 실수였나 봐.
드디어 내 걸작이 완성됐어.
오, 안 돼. 내가 이걸 다 했니?
미안해. 널 화나게 할 줄은 몰랐어.
하루 종일 널 참아줬는데.
미안해. 제발 딸을 해치지 말아줘. 나를 꾸짖고 싶지 않아.
나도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.
우리 거실이 전보다 더 엉망이 됐어.
미안해.
다행히 데드는 내가 위에 있는 걸 모르겠지.
더는 못 참겠다.
이건 좋지 않군.
당장 내 집에서 나가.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.
엄마.
이제 장난 그만하고 방으로 돌아가.
안 돼. 맘이 가려는 걸 그냥 둘 수 없어.
어디 가려고? 방으로 돌아가.
나는 너와 함께 있고 싶지 않아.
아빠는 나보다 훨씬 강해요. 하지만 나는 엄마를 놓아줄 수 없어.
또 속임수인가? 여기, 날 때려봐.
엄마, 가지 마세요. 사랑해요.
오, 바버, 절대 널 떠나지 않을 거야.